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군산 그 임피역, 어, 옛날 일제시대부터 사용했던 역인데, 오늘은 여기, 여기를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군산 그 여행 코스인데 이제 임피역 쪽으로 한번 와봤어요. 어, 저도 이 군산에 살면서 솔직히 여기는 처음 와보는데, 여기 이것저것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줄 게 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보시라고. 어. 자, 여기가 지금 임피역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음. 이 외부는 지금 시에서 이제 관리를 하고 있어 가지고 깔끔해요. 아직도 그 일제시대 때 그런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사용하지 않는 역사 안인데, 자, 역사 안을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이제 동상들이 서 있고, 옛날 기차표를 팔던, 음, 그런 모습을 재현하고 있죠. 자, 시간표. 옛날에 이게 시간표였어요. 지금은 여기 열차가 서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지금은 이제 그 장항선이 익산까지, 군산을 거쳐서 익산까지 어, 기차는 다니고는 있는데 임피역은 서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이제 그 외부로 나와봤어요. 안녕하세요. 자, 요게 이제 철길, 기차 타러 나가는 길입니다. 나가는 길. 음. <clears throat> 아주 깔끔하게 정리는 잘 돼 있습니다. 음, 열차는 다니고 있는데, 음, 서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기를, 이 입구를 막아놨어요. 근데 이 철도를 보니까 뭐 기차도 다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기는 폐쇄가 된 것 같아요. 다 녹이 슬어 있어요. 이렇게.
이쪽이 군산 가는 방향, 그 이쪽이 익산으로 들어가는 방향입니다. 아, 장미꽃도 이쁘게 폈다. 자, 여러분들한테 장미꽃도 선물합니다. 자, 열차에서 내려서 이제 임피 역으로 들어가서 차표를 반납하고 집으로 가는 그런 코스죠. 아, 저쪽에 기차가 있다. 기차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방송도 자주 해야 되는데 오래간만에 하니까 마-, 말도 더듬고 말도 잘 안 나온다. 어? 제가 우리 사랑하는 여자친구하고 같이 왔는데 어디로 갔나 안 보이네. 자, 기차, 기차 있는 데로 다 왔습니다. 이제. 어, 확실히 기차는 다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여기. 자, 여러분, 기차 있는 데 왔어요. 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 안에 뭐 있어?
음.
뭐야?
군산 저거 뭐 열차 안 그거.
자, 열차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군산시 홍보하는, 음, 그런 문구들이 붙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아우, 잘 해놨다. 음, 방송도 나오고 그래요. 자, 이쪽에서 한번 싹 가볼까요? 자, 이게 지금 내부입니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그 열차 안에서 딱 스피커 밑에 꽂아두고 있으면은 이게 녹음이 돼서 그 여기 디스켓에 담깁니다.
어, 이렇게, 어, 티비도.
예, 이게 차량 안에 타고 있으면은 역들이 없어지면 더 이상 그 아저씨들이
음, 여기 중간 화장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음. 아, 여기 군산에 오시면 임피역도 한번 와서 구경할 만 하시네요. 음. 아, 여기 경암동 철길마을 그 사진도 있고, 군산선의 사계절, 음. 이런 식으로 이쪽 방향 그렇고, 이제 오른쪽으로는 뭐 근대 역사박물관, 근대 문화유산, 새만금, 고군산군도, 진포해양공원, 최만식문학관, 금강철새 조망대 쭉 해서 임피 향교부터 구울길 여러 가지로 다 잘 그, 홍보가 잘 돼 있어요.
야, 이건 지금 열차에서 나오는 방송. 아, 이게 이제 옛날 열차 내부에서, 그렇죠. 이런 식으로 담배도 피우고 갔어요. 참 답답했겠어요. 어. 사과도 깎아주고 계시네. 나쁜 사람. 안에서 담배 피우면 안 돼요. 요즘 같으면 그러죠. 마스크도 안 썼고, 이때는 마스크 안 쓰고 살았을 때, 그, 그랬습니다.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짧은 열차입니다.
자, 여기 일제의 수탈과 민족의 저항이라는 글이 있어요. 한번 보세요.
군산부터
요게 이제 임피역의 옛날 모습입니다. 음.
이 노선은 천구백십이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제시대 때 여기 그 쌀 뺏어가는 것 봐요. 일본 사람들이 기스도에 싣고. 음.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임피 역사 구경을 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기회가 되는 대로 또 좋은 자랑거리가 있고 맛집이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